아멘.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뛰노는 소리, 함께 누리는 기쁨이라는 비전으로 새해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는 이 비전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향한 항해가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시간 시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의 인도를 잘 따라 뛰노는 소리, 함께 누리는 기쁨을 만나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 한 가지 권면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목요일 밤에 드린 송구영신 예배의 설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첫 주일인 오늘 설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첫 금요 예배인 돌아오는 금요 예배 시간에 전하는 설교를 여러분들 올 한 해 동안 자주 자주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송구영신 예배 설교를 통해서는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일하시고 나타내실 역사가 뛰노는 소리, 함께 누리는 기쁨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상기하고 또한 되새기고, 오늘 설교와 그리고 돌아오는 금요 예배 설교를 통해서는 이 비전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기 위한 우리들의 태도와 그리고 도전을 배우고 깨달아 올 한 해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온전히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때의 설교와 그리고 오늘 설교, 그리고 돌아오는 금요 예배의 설교를 올 일 년 동안 자주 자주 들으시기를 권면합니다. 여러분, 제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친 사도 바울이 이제 주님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이 이방 지역에서 전한 복음을 문제 삼아 이 유대인들을 충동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어, 바울을 붙잡고 성전 밖으로 끌어내어서 이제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일어난 소동에 군대가 출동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진상을 알기 위해 천부장이 이 바울을 데리고 갑니다. 그때 바울이 이 천부장에게 허락을 받아 지금 자신을 붙잡았던, 그리고 자신을 죽이려 했던 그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입장을 변호할 기회를 얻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입장을 변호할 아주 좋은 기회를 얻었지만 우리가 말씀을 누리는 아침에서 살펴보았듯 바울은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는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기회를 통하여 증거합니다. 여러분, 그는 자신을 만나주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 후 그로부터 삼 년 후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을 때 겪었던 일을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칠 절의 기록대로 그가 성전에서 기도할 때 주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 말씀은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두 번째 말씀이 들립니다. 그 말씀은 본문 이십일 절에 기록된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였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아직 할 말이 많은데 바울의 증언은 여기서 끝나고 맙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증언을 듣던 유대인들이 바울이 이 말하는 것까지 듣다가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고 소리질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립니다. 여러분, 옷을 벗어던지고 그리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는 이 행위는 극에 달한 자신들의 분노와 그리고 흥분을 표현하는 그들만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바울에게 분노하여 바울을 죽이려 하였지만 바울이 증언을 시작할 때부터 소리를 지르고 옷을 벗어 던지고 공중에 티끌을 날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이 절의 기록대로 바울이 증언을 시작하자 그들은 바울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기 위해서 더욱 조용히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조용히 바울의 증언을 듣던 그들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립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에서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그들이 그렇게 하였다고 증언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잠시 누그러졌던 그리고 그들이 통제하고 있던 그들의 분노가 한순간에 촉발한 바울의 증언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바울의 어떤 말 때문에 지금 흥분하고 그렇게 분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바울의 마지막 증거, 증언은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들은 왜 이 말에 그토록 분노하고 그리고 흥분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는 대단히 무식하고 그리고 편협한 착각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들이, 지금 이들이 어, 분노하고 그리고 흥분한 대목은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시 평소 이방인에 대한 이 유대인들의 인식이 어떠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탈무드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랍비에게 어떤 제자가 찾아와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하나님이 이방인을 만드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랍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만드신 목적은 지옥의 불쏘시개로 쓰기 위해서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당시 이방인에 대한 유대인들의 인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사람이 아니라 개, 돼지 취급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도 받아들이기 싫고 받아들일 수 없는데 지옥의 불쏘시개요 개, 돼지 같은 이방인들에게 사도 바울을 보낸다는 것, 즉 자신들에게만 허락된 것이라 믿었던 은혜가 개, 돼지 같은 이방인들에게 흘러가고 그들에게도 그 은혜가 허용된다는 것을 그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선민 사상으로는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이방인을 위한 은혜는 도저히 용납할 수도 없고 그리고 인정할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며 지옥의 불쏘시개요 우리가 개돼지 취급하는 이방인이 하나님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절대로 행하실 리 없다며 그들은 지금 분노하고 그리고 흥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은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는 매우 무식한 착각, 그리고 무지와 아집, 그리고 독성과 굳어짐에서 나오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이 그와 같은 착각에 빠져 있는 이유는 자신들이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광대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시지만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본인들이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아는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며 흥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은 어떤 논리, 어떤 지혜, 그리고 어떤 과학과 기술로도 다 설명이 되지 않는 그 하나님을 자신들의 틀과 그리고 프레임에 가둬 이해하고 그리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보니 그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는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으시는 하나님의 새 역사에 동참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제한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한계를 짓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들의 신앙은 점점 더 편협해지고 그리고 지역적으로 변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아는 하나님은 유대인만 사랑하는 하나님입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했고 존재하고 존재할 인구에 비하면 몇 안 되는 유대인만 사랑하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온 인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몇 안 되는 유대인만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오류를 범하고 삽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이라는 범주에서 벗어나는 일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며 흥분하고 분노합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 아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그 무궁하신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가 아니라 나는 이미 주님을 다 압니다 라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까요? 그분의 오묘하신 경륜과 그리고 그 섭리를 정말 우리가 다 알까요? 그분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용서와 심판의 하나님이신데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품과 모든 능력을 다 아는 것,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나는 이미 주님을 다 압니다 라고 착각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에서 모셨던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여러분, 목사님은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시고 그곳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으셨습니다. 당연히 영어에도 능통하시고 성경 또한 박사님답게 능통하십니다. 목사님은 박사학위를 받으신 후 엘에이 한인타운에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잘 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늘 성도님들이 자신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 답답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미국에서 공부도 많이 하고 그리고 박사학위까지 받았는데 이런 저의 생각과 계획을 성도들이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 답답합니다. 저들과 저의 차이가 너무나도 큰 것 같습니다. 라고 기도하셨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박사인 너와 성도들의 차이가 많이 난다고 답답해하는데 그렇다면 너와 나의 차이는 얼마나 크겠냐라고 말씀하셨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땅에서 보면 그 하늘의 일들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일들이 다 잘못된 일인가요? 틀린 것이고 이상한 것인가요? 꼭 내가 이해되어야만 그 일이 맞고 옳고 그리고 정상적인 것인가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 순간부터 그 이상의 하나님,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점점 더 편협해지고 지역적이며 국소적이게 됩니다. 신앙적으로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우물 안이 전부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신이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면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며 분노합니다. 마치 내가 정해놓은 기준, 내가 정해놓은 경계를 하나님이 넘어버린 것처럼 생각하며 화를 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누가 하나님이고 누가 인간인지, 누가 천지를 창조한 조물주고 그 손에서 누가 그 손에서 창조받은 인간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과 다음 주의 말씀의 주, 주제는 자리, 위치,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 말에 조금 어폐가 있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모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의 광대하심과 무한하심, 초월적인 역사를 우리가 무한히 인정하고 또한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분을 조금 더, 조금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라며 펄쩍펄쩍 뛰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계시해 주시는 뜻과 역사를 보며 그분의 오묘하신 경륜과 섭리 앞에 경외함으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야 할 태도는 그분의 경륜과 섭리, 역사하심을 제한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른, 그리고 우리의 예상과 다른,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방법과는 다른 그런 하나님의 일들을 볼 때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며 나의 무지와 아집과 독선을 드러내며 흥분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광대하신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착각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리고 은혜 베푸심에서 점점 더 멀어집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새 역사 그리고 새 은혜에서 제외됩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시는 그 하나님의 경륜을 결코 담을, 담아내지 못하는 헌부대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하마터면 헌부대가 될 뻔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이방인인 고넬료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하나님의 보내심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복음의 새로운 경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유대인, 유대인으로만 가득하였던 그의 생각이 이방인으로 확장되어지는 패러다임의 변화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곳에서 이방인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한계가 없는 역사, 그리고 고넬료와의 풍성한 교제를 통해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은 그 풍성한 하나님의 새 역사에 동참하지 못합니다. 이들은 내가 아는 하나님에 매여 있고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만 그 하나님을 제한하고 국한하다 보니 자신들이 생각한 만큼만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래서 새 시대에 새 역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들의 모습에서 교훈을 얻어 우리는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 그 하나님을 국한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이해되는 일보다 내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을 더 많이 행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절대로 그분의 역사와 경륜을 제한하거나 한계를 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은 올 한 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욱 인정하고 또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새 역사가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담아낼 수 있는 새 부대가 되기 위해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리고 여러분의 그 생각과 사고, 그 믿음을 확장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시 후에 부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라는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내가 경험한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그래서 늘 찰싹거리는 얕은 곳에서만 뱅뱅 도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넓고 깊은 곳에 은혜를 만나 누리기 위해 우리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그래서 거기만, 거기에서 안주하고 국한하였던 그 언덕을 떠나서 이제 창파에 배를 띄우는 신앙의 도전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제한도 그리고 한계도 없으신 그분의 은혜와 역사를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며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완전하시며 그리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과 틀로 제한하지 말고 우리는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상황도 환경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 경륜과 섭리를 인정하고 또한 그분의 그 역사를 찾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착각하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하나님의 새 은혜를 만나 누리기 원한다며 그분을 인정하고 또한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한계를 두지 않고 그분의 초월적 역사를 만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올 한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던 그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개, 돼지 취급하는 이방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셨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그럴 리 없다고 펄쩍펄쩍 뛰던 유대인들은 그 하나님의 뜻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멀어졌습니다.
이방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이들은 그 십자가의 은혜를 거부하여 구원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방식으로 다른 내용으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거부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시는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를 인정하고 또한 기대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광대하시고 광범위하신 역사를 우리는 만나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올 한 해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 광대하시고 광범위하신 역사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를 온전히 만나 누리기 위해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우리는 한계를 두지 않고 제한을 두지 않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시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주님을 더욱 인정하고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 모든 고정관념, 신앙의 틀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이제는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으시는 은혜의 역사를 바라보며 그 새 술을 담아낼 수 있는 새 부대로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겸손함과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의 초월적 역사를 충만하게 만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